기독신문은 1965년 창간하여 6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때로는 선구자의 심정으로, 때로는 길잡이가 되어 총회와 교회의 등대 역할을 해왔습니다. 기독신문은 개혁신앙의 보수, 교회의 단결, 성도의 교제라는 사시에 기반해 매주 전국 교회와 성도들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기독신문은 개혁주의 신학에 위배되는 신학사조와 운동을 경계하고 이단 사이비의 공격이 있을 때마다 당당히 맞서 싸웠습니다. 또한 교회가 복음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뜻을 모으는 일에 기독신문이 앞장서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단 주요 기관들과의 상호 협력을 통해 전국 교회와 선교지에 선한 영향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기독신문은 언제나 교회의 부흥을 소망하며 조력해왔습니다. 고난 중에 있는 목회자와 성도들, 미자립 농어촌 교회, 더 나아가 북한 및 세계 교회와 함께했습니다.
태풍이 지나가고 난 이후에 참담했습니다. 한마디로. 물이 빠질 때까지 그때 동안은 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동네 자체가 멈춰 있는 그런 상태였고, 제일 먼저 달려온 데가 기독신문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했고.
기독신문은 2023년 9월 기독TV, 즉 CTV를 개국함으로써 생동감 있는 영상 콘텐츠를 더해 명실공히 언론 미디어로서의 외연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제108, 109회 총회, 목사장로 기도회의 생중계에 이어 교단은 물론 교계사상 처음으로 선거방송 주관사가 되어 정견 발표와 후보 토론을 생중계로 진행했습니다. 은혜의 60년, 함께 미래로. 기독신문의 지난 60년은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디지털 아카이브를 구축함으로써 기독신문이 기록한 한국교회의 역사를 새롭게 복원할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과 꿈을 위해 기독신문은 문서선교 부흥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어려울 때 50여 개 교회가 함께해 주셨고 이로 인해 기독신문이 다시 꿈을 꿀 수 있게 됐습니다. 이에 감사한 마음으로 기독신문이 전국 노회를 위해 섬기고자 합니다. 첫째, 기독신문이 자랑스러운 우리 노회라는 슬로건 아래 노회들을 두루 방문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노회의 역사와 현황, 미담을 발굴하여 독자들에게 소개해 노회를 알리겠습니다. 둘째, 은퇴 목사 장로님들과 미래자립교회 목회자 중 어려운 재정 여건으로 기독신문을 접하지 못해 교단 소식 단절이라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노회가 이분들을 위한 구독 후원을 결의해 주신다면 교단에서 소외되는 분들이 없을 것입니다.
셋째, 기독신문은 뉴스를 전하는 기독신문 CTV와 말씀을 전하는 CTV 말씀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보에 유튜브 채널명을 실어주시고 예배 광고 시간에 채널을 알려주시길 요청드립니다. 구독자가 10만 명 이상이 되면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기독신문을 효과적인 홍보 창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넷째, 제보 기능의 강화입니다. 자연재해와 각종 어려움으로 사역이 중단될 수밖에 없었던 교회들이 기독신문을 통한 제보와 보도로 전국교회의 도움을 받아 회복된 사례가 많습니다. 기독신문은 교단 내 약자의 소리에 더욱 귀 기울이고자 합니다. 언제든 기독신문의 문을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올해는 기독신문사 60주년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그동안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사를 드리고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여정 속에서 기독 정론지로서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많이 기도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독신문사 CTV 화이팅입니다.
기독신문 후원은 진리를 지키고 복음을 전하며 교단의 건강한 변화에 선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